안녕 안녕. 구독, 아니 뭐야 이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블레이드 앤 소서리 해볼 건데, 제가 지금까지 블레이드 앤 소서리 영상 올리면서 블레이드도 안 보여드렸고 소서리도 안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소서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번에 할 wave는 Circle of Death, 동시에 5명 나오고 총 18명 나오는 웨이브. 자, 마법은 당연히 전기. 전기 하니까 딱 그거 생각나죠? 그 스타워즈의 그 시스가 하는 그 장면. Power! Unlimited power! 하하하. 이거요. 제다이 놈들이 다크 사이드의 강력한 force의 힘을 알겠습니까? Unlimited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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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데미지가 좀 약해 보이는데? 파워가 좀 unlimited 한 것 같지 않은데? 애들이 무슨 전기 치료 요법 받듯이 되게 편안하게 받는 느낌이에요. 뭐지? 내가 무슨 전기 마사지를 해주고 있는 건가? Power! Power! Unlimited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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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사이드의 force의 힘을 한번 느껴보아라. 이 강력한 다크 사이드의 힘을. Power! Unlimited power! Power! 오야, 잠깐만. 야, 잠깐만. 파워가 unlimited 하지 않은데? 잠깐만. 왜 안 나와? 파워! 파워! 이것이 바로 다크 사이드의 아니, 왜 또 안 나와? 아니, 이거 번개가 좀 애가 mana가 뭔가 부족한가? 왜 이렇게 자꾸 안 나와? 내 force가 부족한 건가요? Unlimited power! 그렇지. Limited power, unlimited power. 아니, 야, 잠깐만. 저거 무기 enchant 됐는데? 아니, 내가 이 무기 enchant 해줬어. 아니, 무기에 전기 속성을 부여해줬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공격 스킬 아니었냐고. Buff skill이었냐고. Unlimited power! Power!
모두들 다크 사이드의 포스를 받아들이고 씻으러 오십시오. 알겠습니까? 다크 사이드의 포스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제다이 놈들이 렉을 못 추리는 게 보이죠? 파워! 렉을 못 추리죠? 파워! 아니 이거 왜 자꾸 할 때마다 뭔가 지속되지가 않는데? 아니 제 방패까지, 제 무기들 다들 인챈트 됐잖아. 전기 속성으로. 아니 뭐 이런 경우가? Unlimited power. 아니 아까 5명이 최대로 동시에 나온다고 했는데 왜 3명밖에 안 나오죠? 잘못 써졌나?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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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아니 잠깐만, 야야 파워가 부족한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치산 제다이 놈들아, 어? 파워가 부족한데요? 그렇게 달려들면 돼? Unlimited power power unlimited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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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잠깐만. 아, 이거 자꾸 전기가 죽는데 블레이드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Blade unlimited power power power. 그 스타워즈 장면에도 있죠. Lightsaber로 싸우다가 원래 파워 외치죠. 저는 반대로 했지만 이 lightsaber입니다. 아무튼 그래요. 제다이 놈들. Unlimited power. 뭐야 잠깐만, 파워가 부족해. 야 잠깐만, 저리가 저리 가. 파워가 부족하다니까 지금. Unlimited power power power. 어우 야야야 진정하렴. 아 지금 파워가 부족한데 잠깐만.
Unlimited power. Power. 아니, 전기를 무기로 어떻게 막는겨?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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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야! 야, 내 칼 어디 갔어? 아니, 내 칼 내 포스로 날려버렸는데? 잠깐만. 이것이 바로 포스의 힘입니다. Unlimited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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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야, 팔 잘렸는데? 오우, 야. 팔 잘린 거 보니까 그 아나킨 생각나죠? 그 오비완 케노비랑 싸우다가 팔 잘리죠? 딱 그건데? 어? 제다이 놈들, 어? 아, 아나킨은 다크사이드였나요? 제다이 놈들, 다크사이드의 힘을 받아들이고 어서 시스로 전향하라. 아니, 나 쟤네 또 무기 인챈트 해줬는데? 아, 잠깐만. 어휴, 잔인해. 이거 봐요. 팔 잘린 거 봐. 어휴, 잔인해. 나도 인챈트 할 수 있습니까? 어우, 됐다. 빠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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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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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냐, 아니, 왜 뚝배기가 잘렸는데? 저 계속 움직이는데? 어우, 잔인해. 어우, 잔인해. 다크사이드의 포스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빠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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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어린 시청자들이 보기에 너무 잔인한데? 어우, 이거 보세요. 어우, 어우, 잔인해. 으, 으. 자, 됐다. 제가 잘 조립해놨어요. 어우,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자, 이렇게 블레이드 앤 소서리 한번 해봤어요. 어쩌다 보니까 블레이드까지 보여드렸네요. 원래 소서리만 하려고 했는데 소서리가 좀 자꾸 중간에 파워가 limit해서 unlimited 하지 않아서 자꾸 끊겨서 이제 블레이드까지 보여드리게 됐네요. 그럼 다음에 이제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